손태환 목사의 1분 묵상.
톱과 귤, 유희경. 톱을 사러 다녀왔습니다. 가까운 철물점은 문을 닫았길래 좀 먼 곳까지 걸었어요. 가는 길에 과일 가게에서 귤을 조금 샀습니다. 오는 길에 사면 될 것을 서두르더라니 내 그럴 줄 알았습니다. 귤 담은 비닐봉지가 톱니에 걸려 찢어지고 말았지 뭔가요. 후두둑 귤 몇 개가 떨어져 바닥에 굴렀습니다. 귤을 주워 주머니마다 가득 채우고 돌아왔습니다. 아는 얼굴을 만나 귤 몇 개 쥐어주기도 했습니다. 한두 개쯤 흘린 것 같은데 찾아보지 않았습니다. 그냥 그 귤이 자라 귤나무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귤을 심으면 귤이 자라나나요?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귤나무가 자라면 이 톱으로 가지치기를 해야겠다고 혼자 웃기도 했습니다. 그렇게 가지고 온 귤은 모두 꺼내 두었는데도 그 뒤로 한 며칠 주머니에서 귤 냄새가 가시지 않아요. 톱이요? 톱이란 게 늘 그렇듯이 쓰고 어디다 잘 세워두었는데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참 재밌는 시이지요? 살다 보면 꼭 이런 일이 생기잖아요. 내 계획은 이게 아니었는데 싶은 순간이 있으신가요? 괜찮습니다. 내 삶의 향기를 남기시는 주님의 손길은 언제나 그렇게 다가오니까요.
지금까지 시카고 기쁨의 교회를 섬기시는 손태환 목사의 1분 묵상이었습니다.